오케이. 자, 안톤 에픽 항아리 4기만 까주러 넘어왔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여러분들 안녕하시고, 긴말 앞에 서론 없습니다. 그냥 4개 후루룩 까고 넘어갑니다. 이 영상 1분 30초에 끊어보겠습니다. 갑니다. <laughs> 바로 갑니다. 우리 뭐 없어요. 뭐 준비할 것도 없어. 자, 디어사이드 무기 있어요, 없어요? 성검 있긴 하네요. 그래도, 자무기를 먹으면 좋겠죠. 그쵸? 바로 합니다. 가리기 없어요. 노머징이에요. 여러분들 제일 좋아하는 노머징. 노노모, 노모, 노모, 노머징. 노모노모, 모모징. 무슨 얘기하는 거죠? 오케이. 바로 갑니다. 안톤, 에픽, 장비항아리, 디어사이드, 검마입니다. 갑니다. 오, 증적 괜찮아. 아, 황금사이. 자, 검성. 자, 검성 바로 갑니다. 검성 구원하기 도 있어요. 하지만 도가 이렇게, 도검사 이렇게 좋지가 않죠. 대검 또는 광검 먹어야 되는데, 자, 뭐, 세계 무게추도 있고 여러가지 있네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바로 갑니다. 이것도 가리기 없어요. 검성, 안톤, 에픽알입니다. 갑니다. 있는 거 없는 거야? 없는 거죠? 오케이. 자, 그라시아인데, 그라시아는 다른 부위에 맞추면 되고, 근원 끼면 되니까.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요것도. 야, 나 저 증자의 근원. 자, 그럼 뭐 뽑으면 되지, 이제? 이제 마테카? 뭐 이런 거 뽑아야 되나? 뭘 뽑아야 되는 거야? 뭐, 얼개 이런 거 뽑아야 되니? 자, 하나 더 있습니다. 자, 두 개를 가지고 있는 아이올러스. 총 4개를 까는데, 4개 중에 2개를 깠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아이올러스에는 2개. 아이올러스는 어떤 걸 쓰는 캐릭이죠? 봉을 쓰는 캐릭이죠? 지금 창을 끼고 있네요. 봉 mastery가 있죠? 그쵸? 그쵸? 봉 mastery가 있기 때문에 봉을 쓰는 캐릭입니다. 구원액이 봉 말고는 쓸 게 없어요. 그렇다는 거는 그 많은 것 중에 봉이 나올 확률이 있다 없다? 없다. 그쵸? 마음을 편하게 먹고 그냥 쿨하게 한번 돌리겠습니다. 안톤 에픽 장비항아리 갑니다. 아이올러스입니다. 구원액 너크 바로 갑니다. <laughs> 야, 이것도 2등 아니야? 여러분들, 이것도 2등 아닙니까? 일단 세 캐릭 모두 증적, 증적, 근원 다 낄 수 있는 걸 먹어줬다는 거. 그렇죠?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저는 나 이름 바꿀까봐. 탐식 로그 <laughs> 뭐 이런 거? 자, 요거 마무리해줍니다. 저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유튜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는 도망갑니다. 뿅! 오케이. 자, 방금 전에 제가 일을 처리하고 왔죠, 여러분들. 그렇죠. 안녕? 난 당근로그라고 해. 방금 전에 2근원 1증적을 먹고 왔어. 아마 영상이 합해져 있겠지? 오케이. 이 영상 같이 더해줘서 들어갈 거야. 방금 4개의 안톤 항아리를 잘 까고 왔어. 그쵸? 그쵸? 보신 분들은 아마 어?
잘 깠는데? 그럴 거예요. 저도 제가 생각해도 잘 깠어요. 4개 안톤 항아리 3캐릭 꼈는데 3캐릭이 다 낄 수 있는 에픽을 먹어줬기 때문에 나쁘지 않았죠. 자, 이번에는 3개입니다. 무녀 하나, 암제 하나, 뱀의 하나. 자, 이번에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질질 끄는 거 없습니다. 노모징이에요. 바로 갑니다. 오늘 느낌 좋아요. 제가 방금 전에 근원이랑 증정 먹고 왔죠? 요번에는 얼개, 잔재, 형상 이렇게 한 개씩. 그쵸? 세 캐릭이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은 탐식 시리즈로 끝내겠습니다. 이 영상의 제목을 탐식, BJ 탐식 당근 이렇게 해서 가면 되겠다. 그치? 요 컨셉, 요번 컨셉은 그거야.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갑니다. 우리 멈추는 거 없어요. 자, 갑니다. 자, 이 캐릭, 무녀 캐릭이에요. 염주 껴야 되지, 염주. 뭐, 가지고 있는 거 있나요? 없죠? 바로 갑니다. 무녀! 새로운 캐릭터, 구원의 길을 바로 뽑아와서, 나온 지도 얼마 안 된 캐릭에 구원의 길을 받게 해줄 수 있을지. 안톤, 에픽, 정병아리, 무녀편, 넘어징, 짠! 맞아, 이거 있잖아. 오, 저 괜찮아. 자, 착용 가능 마테카. 자, 구원의 얘기, 수정됨 15% 올려주죠. 오케이, 좋았어. 자, 오케이, 됐어. 자, 하나 괜찮아, 하나 괜찮아. 근데 나 염주처럼 생겼길래 염주인 줄 알았어. 자, 그리고, 그 다음 캐릭은, 그 다음 캐릭 증적과 잔재가 있고, 조졌다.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오무탐이다. 아, 오탐이다, 오탐. 와, 이거 비껴나갈 수가 없다. 오탐이야. 와, 이거는 탐식을 뽑아도 의미가 없어. 이거 오탐이야, 오탐. 와, 이거 어떻게 하죠? 이거는 그러면은, 무기를 먹을게요, 그냥. 오케이, 어쩔 수 없으니까. 자, 갑니다. 암제! 안톤, 에픽, 장병아리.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암제 편입니다. 갑니다. 구원의 얘기, 보러 갑니다. 짠! 우와, 그랬어! 우와, 그랬어! 야, 괜찮아, 괜찮아. 야, 그건 꺼져, 이 그자 아이템. 자, 또, 여러분들, 자, 또 먹었습니다. 또 낄 수 있는 거. 야, 구원의, 야, 나는 진짜 구원의 핵이 무기만 못 먹고, 다 낄 수 있는 건 다 먹어줘. 인정? 맞지? <laughs> 그치? 자, 또 낄 수 있는 거. <laughs> 악세달인, 악세달인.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빈이라고 해요.
자, 무기 빼고 다 먹어드립니다. 자, 이거는, 배틀메이지 근데 주블락성은 좋아가지고 굳이 뭐 구원의 얘기 안 먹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물론 먹으면 좋겠지만, 그렇죠. 이 캐릭에는 얼개가 필요하네요. 얼개가 잔재가 있는 상태고, 설마 여기서 얼개 나오면은 웃기긴 하겠다, 그치? 자, 얼개나 마테카. 그리고 요거 필요 없으니까 근원이나 조그네스. 자, 갑니다. 안톤 에픽 장병아리 배틀메이지 마지막 새들 하나 갑니다.
기다리고 있어요.
짠!
교차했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지금 보신 영상은 아프리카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해주세요.